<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어, 창의력 게임 비시즈라는 게임이고요. 어, 이제 이 비시즈라는 게임은 어, 그 뭐야, 공성병기를 만들어서 이제 미션을 클리어하는 이제 단계 클리어 게임이고요. 어, 뭐 시리즈로 하진 않을 계획입니다. 게임 자체가 시리즈로 진행하기에는 다소 이제 컨텐츠적인 문제가 다소 여러 개 있어요. 어, 이게 유튜브에 외국인들이 만들어 놓은 이제 공성병기들이 영상이 몇 개 올라온 걸 봐서 되게 게임이 웃기길래 예, 한번 해보고요. 근데 이게 처음 저, 제가 이거 아예 지금 처음 켜본 거기 때문에 어, 요, 그 뭐야, 걔네들이 했던 것처럼 이제 미친 무언, 뭐야, 미친 듯한 무언가를 만들기는 힘들 것 같고요. 예, 한번 이 비시즈라는 게임이 뭐 하는 게임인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실행을 시켰습니다. 예, 어제 토킹팩에서 예고를 드렸던 대로 어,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저희가 처음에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입, 뭐야, 입실론? 네, 입실론이라는 네, 땅덩어리만 저희가 지금 고를 수가 있네요. 다른 거는 선택이 불가능하고, 아, 샌드박스라는 것도 할 수가 있고, 다른 아직 선택이 안 돼요. 음, 좋습니다. 그럼 일단은 뭐 여기에 있는 땅덩어리 먼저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네, 튜토리얼부터 아마 제가 해야 돼서, 예. <clears throat> 어, 아, 지금 그냥 전체 버전상으로 이것만 돼요. 아, 그렇죠. 여러분 이게 그거래요. 총 지금 단계가, 어, 뭐야, 총 스테이지가 지금 열다섯 단계까지밖에 안 나와 있대요. 나온 지 지금 이게 이천십오 년 일월 달쯤에 출시된 게임이라 아직 그렇게 많은 발전은 안 되어 있습니다. 예, 일단은 존 원으로 가서 저희가 플레이를 해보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왼쪽에, 아, 이게 제가 창모드로 방송하다 보니까 글자가 약간 좀 깨져 보이는데, How to Build라고 이제, 어, 처음에 어떻게 이제 저희가, 어, 설치를 해서 어떤 형식의 공성건차를 만들어야 되는지, 네, 나오네요. 어, 일단은, 어, 어, 이런 식으로 설치할 수 있구나. 이게 좀 확대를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오, 네네네. 오호! 아, 저, 저 망치는 뭐하러 나오는 거 되게 쓸데없네. <laughs> 마, 망치 뚝딱이는 거 안 보여도 사-, 딱히 상관없지 않나요? 네, 그 다음에 그냥 이거 보고, 이게 맨 처음 단계는 이제 보고서 따라 지으면 되는 거라, 네, 튜토리얼 같은 거라 가지고, 어, 그렇게 큰 문제는 없네요. 이런 식으로, 어, 다음 단계 넘어가면 바퀴 붙이라고 되어 있고요. 바퀴가 여기, 여기, 다음에 여기, 여기, 예, 다 저쪽으로도 잘 굴러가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어, 뭐, 뭔데 이게? 뭐야? Play, place your machine on the ground with. 아, 땅바닥에다가 차를 내려놓게 된대요. 그러면은 뭘 누르라는 거야? 저런, 아, 여기 있다. 어, set machine on ground라고 이제 이거를 바닥으로, 아, 이렇게 내 공중에서 소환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바닥으로 내리게 되나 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재생 버튼, 이거 스페이스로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스페이스바 눌러서 시작을 하면은 예, 된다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시작이 되는데 방향키로 얘를 조정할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 앞뒤 앞뒤 지금 제가 조, 조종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종해서 앞에 있는 이것들을 이제 부수면 되는 거예요. 어? 어, 네, 이렇게 이렇게. 야, 근데 내 차도 <laughs> 야, 이거 너무 내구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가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총 십오 단계까지 있는데 제가 오늘 가능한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람은 없고, 이게 제가 사람, 저도 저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아니라 그건 것 같아요. 허수아비? 근데 이거 허수아비인 것 같은데 사람인가? 자, 넥스트 존. 어, 제가 이제 지금은 이게 처음이라, 아, 여기에 있는 풍차를 파괴해야 된다 그러네요. 뭐 이거. 아, 여기, 아, 여기 이제 내가 여러 가지 달 수 있는 그 블럭들이 있구나. 이제, 이제부터는 그냥, 예, 제가 원하는 대로, 어, 모양새를 만들면 되는데요. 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Wooden pole. 이건 뭐야? 뭐지, 이게? 아, 고정 못. 아, 아, 고정 못. 아, 그러네. 내가 지금 여기다 해놓은 것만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또 제거를 시킬 수가 있고. 어, 이거는 뭐야? 아, 이거는 아무래도 좀, 나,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도, 돌아가는 그거 같죠? 네. 일단 한 번씩 설치를 해볼게요. 제가 무슨 블럭들이 있는지 모르니까. 이거 호퍼처럼 생겼다. 뭐지, 이거? 고정대인가? 아, 이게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내가 한글로 적혀있어도 뭔지 모를 판에. 하프 파이프. 아, 파이프라고 이게? 그럼 이거 위에다가 이렇게 덮, 덮, 덮어, 안 돼. 안 덮어져. 아, 모터라고요? 볼 조인트. 아, 이건 조인트고. 아닌데? 모터 아닌데? 자, 어, 아, 여기 이제 뭐 바퀴, 모터 바퀴, 어, 그런 거 있네요. 라지 휠. 어, 뭐야, 바퀴를 두 겹으로 할 수 있네? 오니? 세 겹. 어? 오니! <laughs> 오니! 이건, 이건 혁신이야! 아니, 이건 혁신이야! 이거 대단해! 바퀴를 많이 달 수 있어! 뭐야, 이게. 바퀴 샌드위치다.
이거, 이거 좀 더 늘려야지. 길이를. 길이를 좀 늘려서 이제 대포도 좀 달아봅시다. 여기에다가 어, 이것들 좀 더 달아가지고 어, 이거 그냥 내가 했던 걸 지우는 건 없나? 어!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비행정을 만듭시다. 네. 세상에. 삭제하는 버튼의 줄이야. 이렇게 된 이상 비행정을 만듭시다. 오케이. 뭐 근데 뭐 만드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을 이제 요구하진 않아서 일단 근데 첫 번째 만드는 비행선이니까 좀 자그마하고 이제 좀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실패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아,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옛날에 로보크래프트 할 때 생각나게 하는구만. <laughs> 자, 아, X키로 삭제할 수 있습니까? 어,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내가 이거 키를 하나도 몰라서. 제가 오늘 징병검사, 그러니까 신체검사 받고 와가지고, 근데, 네. 이런 거 알아볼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밥, 집에 돌아와서 밥, 밥 먹고 나니까 방송할 시간이더라고요. 좋아요. 일단 이렇게 달고, 어, 약간 좀 부족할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고정시키는 거 박읍시다. 아까 전에 뭐였죠? 고정시키는 게? 이거였죠? 네. 어, 어. 이 상태로도 일단 지금 날 수 있으려나? 자, 고정못. 네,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거 근데 박아도 박는, 이거 박아두는 티가 안 나. 제대로 박히는 거 맞아, 이거? 자, 아, 못은 드래그 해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못은 드래그 해야 돼요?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이런 식으로. 아, 드래그 하니까 이렇게 생겨봐. 이렇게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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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쫙. 어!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어, 좋아, 좋아. 이러면은 좀 안정적으로 날 수 있겠지? 근데 무게가 좀 문제다. 음, 음, 한번 날아볼까? 실험 삼아. 어차피 이게 보조는 되니까. 자, 여기서 영 번 키를 누르면은 이 영이 아닌가? 영. 숫자 영. 나, 나라랑 팔. 아니, 영. 오인가? 영, 오? 아, 그러네. 영, 오구나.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너무, 너무 약해. <laughs> 무거워. 날 수 없어. <laughs> 에이, 이 짜증나네. 이 상태로 발사! 뽀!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한 발이 끝이야? 잠깐만. 한 발이 끝이야. Reloading! Reloading! 멍청아.
안아! 안아! 야, 이거 풍선을 달아야겠다. 풍선, 풍선. 어, 풍선을 여기랑 여기, 네, 달아줍시다. 네, 풍선이 날아다니는데 좀 도움을 줄 거예요. 이제 가볍게 만들어주니까. 그 다음에 아키 설정에서 각각 발사되도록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야, 끄떡도 없네. <laughs> 야, 끄떡도 없네. 야, 이리 와봐. 이게 X키? 네, X키 눌러서 지우죠. 이리 와봐. 아. 날개가 들어가는 곳에 모두 날개를 달으라고요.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여기다가도 <laughs> 여기다가도 여기다가도 자, 여기다가도 넣을 수 있구만. 오케이. <clears throat> 못 없어도 공중분해 안 돼요. 그러니까 못 빼요. 일단은 뭐 이거 해보고서 못 나면은 뺍시다. 자, 오, <laughs> 징그러워. 자, 영. 아, 영이 아니라 오죠. 날아라! <laughs> 날아! 날아란 말이야, 이 멍청아! 날아! 날라고! 왜 날 수가 없어? 아, 날 수가 없어! 아, 홀리 쉣! 일단 날기만 해보자, 친구야. 일단 나는 걸 목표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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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뒤가 너무 무거워! <laughs> 야, 뒤가 너무 무거워! 야, 뒤가 너무... <laughs> 왜, 왜 뒤가 더 무겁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뒤가 살짝 더 무겁다. 그러면은, 여기는 날개를, 여기 앞에다가, 아, 무, 아, 앞에다가 무게추를 두라고요? 어, 그거는, 그거, 어, 그래, 그래. 훨씬 더 낫겠다. 여기 지워봐. 앞에다가 무게추를, 어, 하나만 두면은 될까요? 이게 무게추가 얼마 정도 무게가 되는지 모르니까. 그래도 뒤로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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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방향 조절이 안 돼. 오! 오! 방향 조절이 안 돼. 방향 조절이 안 돼. 여러분, 방향, 하늘에 떠 있는 것은 방향 조절 어떻게 해요? 여기다 바퀴 달면 되나? <laughs> 잠깐만요. O를 눌러서 날고, 에이씨! 예! <laughs> 아니야! 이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야! <laughs> 뭔데 이게? 이게 아니야! <laughs> 이렇게 되면 그냥 몸으로 들이박는 거잖아. 아, 이게 앞에 좀 더 무게가 쏠리게 되니까, 자, 이거를 어, 정중앙은 아니면서도 살짝 한 칸 앞에다가, 아, 사, 살짝 한 칸 뒤에다가 놔야 될 것 같아. 여기. 자, 영 번 눌러서, 오, 아, 살짝 뒤로. 아이고, 정신 맞추기 더럽게 힘들어요. <laughs> 아, 어, 어, 어려워, 어려워서 못 깨는 게 아니라는. 잠깐만요. <laughs> 네, 깰라면은 여기 슉슉슉슉슉슉슉슉 가서 빠! 이러고 부술 수 있는데, 홀리 쉣. 다음 단계 일단 넘어가 봅시다. 어, 다음 단계는 뭔가 또 팁을 또 주네요. 아, 카메라 이용하라고? <laughs> 아, 아, 난 또 뭐라고. 요거는 뭐야? 여기는 뭐 부술 게 뭐가 있지? 여기는 부술 게 뭐가 있지? 아, 폭탄들 피해서 빛나는 데로 가면 된다고요? 아, 아, 폭탄에 피해서, 아, 이 바닥에 떨어지는 게 폭탄이구나. 아, 이걸 피해서 가야 된다고. 그럼 이제 돌아가는 바퀴를 만들어야겠네요. 빙글빙글 도는, 네, 그걸 만들어야겠네. 바퀴를. 좌우 조정 가능한 걸로. 아까 전에는 안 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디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아, 근데 이거 카메라 조정하는 게 너무 힘들다. 카메라 조정이 좀 내 맘대로 안 돼. 어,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돌아가는 바퀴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이 스티어링 힌지? 스-, 뭐, 스티, 스티어링 힌지? 이거 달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이거 이렇게 달고, 내 기퉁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모터 휠. 자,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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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면은 스티 뭐야 좌우, 어! <laughs> 내 기퉁이 하면 안 돼.
<laughs> 뒤, 뒤에 두 개는 그냥 해야 되나봐. 어. 뒤에 두 개는 이게 그러니까 원래 자동차도 뭐냐 후륜 구동이 있고 자, 저 뭐야, 전륜이 있잖아요. 예, 그거, 그거 같아요. 맞나요? 저 후륜 구동, 전륜 구동 하여튼 네. 그런 것처럼 앞바퀴는 뭐야, 어휴, 어휴. 네, 돌아가게 두고, 아, 뒷바퀴는 냅두든가, 뭐 뒷바퀴가 돌든가 앞바퀴는 냅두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방금 전에 무슨 자동차가 요가하는 줄 알았어요. 자, 여기다가 두고 이렇게. 오! 야! <laughs> 야, 좀 돌라 그러면. 아, 고정 못. 그래, 야, 못을 달자. 야, 이거 좀 턴 좀 하려 그러면은 다 부서져 버려. <laughs> 야, 뭔 애들 이렇게 애들이 연약하냐. 계속 돌리면 부서져요. 아니, 그래도 정도가 있지. 내가 얼마나 돌았다고 이게 부서지나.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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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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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 위에서 바라보고 운전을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 지뢰들을 피해서. 야, 잠깐만. 아, 야, 이거 차, 차 폭을 너무 넓게 만들었어. 저리 가! 어, <laughs> 어, 어떡해! 어, <laughs> 어, 세상에! 어, 얘들아! 어, 야, 이거 차 폭을 너무 넓게 만들었다. 어, 어떡해! 어, 어떡해! <laughs> 어, 어떡해! 야, 여기 지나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야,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바퀴만 돌릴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애들이 죽는 게 너무 잔인하게 죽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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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야야야야야. 아! <laughs> 야, 야, 이거 폭이 너무 넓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폭이 너무 넓어. 자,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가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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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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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야, 양들아 비켜! 얘들 왜 괜히 와서 밟혀 죽어? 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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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너 혼자 어디가? 너 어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 어디가? 저 어디가? 저 혼자 막. 오, 예. 게스트가 아, 미친. <laughs> 클리어했어. 고정문, 고정문 안 해도 퀘스트 클리어할 수 있다고. <laughs> <laughs> 야, 최고네, 최고. <laughs> 야, 다음 스테이지, 다음 스테이지. 좋아, 좋아, 좋아. 이번 스테이지는 어, 어, 여기에 애들이 활을 쏘네. 내가 얘네들을 처리를 해야 되나봐요. 이제 좀 공격성 무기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에 고맙게도 지금 폭탄이 떨어져 있거든요. 저 폭탄을 제가 캐논으로 쏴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궁수들이 활을 쏘니까 제가 아머를 또 달아야겠죠? 이번엔 차체를 좀 뚱뚱하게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만든 거 저장 가능하다고요? 네, 지금 뭐 근데 저장할 만큼 제가 대단한 걸 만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어디 보자. 벽 뒤를 봐달라고요? 아, 잠깐만. 아, 여기는 거쳐가는 데구나. 아, 잠깐만. 아, 저, 아, 얘, 얘네들을 일단 죽이고 나서, 아니면 뭐 돌아서 간 다음에 얘, 이거 여기 있는 집들을 부숴야 되는 거구나. 아, 아, <laughs> 아, 아, 아니, 아니, 아까 전에 그거 너무, 너무, 너무 무식하게 지었어. 여기에다가 다시 이걸 달고, 바퀴만 그냥 여기 달아. 여기도 바퀴, 여기까지, 여기도 바퀴까지만 달아야겠다. 어, 그냥 달아야겠다, 바퀴. 자, 좋아. 이렇게 한 다음에 C로 발사해서 없애고, 어, 방향키로, 어, 이렇게 슉 뒤로 가서 앞으로 슉. 오, 좋아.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슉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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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오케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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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여기서 이제 Y 눌러서 불 지펴. 푸쉬, 푸쉬, 푸쉬. 이거 불 지피는 거는 게임. 야, 잠깐만, 내 차가 탄다! 내 차가 탄다! 내 차가 탄다! 안 돼! 부숴야 돼! 아, 부쉈어. <laughs> 근데 벽 부술 필요도 없이 돌아가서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도 되긴 하는데, 예, 너무 이제 쉽게 얘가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근데 쟤네들이 아마 공격을 하면은 내 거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네. 애플님 그렇게 안 하고도 뒤에 바퀴를 달아서 설정 방향키 좌우키로 바꾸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좋습니다. 일단 뭐 다음 스테이지까지 한번 해볼게요. 이번 스테이지는 어! 구십 퍼센트의 애들을 죽여야 된다 그러는데요. 어, 잠깐만, 나 갑자기 좋은 생각 났어. <laughs> 잠깐만요, 님들. 나, 나 갑자기 좋은 생각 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사람들을 죽여야 되는 미션이구나, 이번엔. 아, 맞아. Y도 눌렀어야 되네. 잠깐만요. 바퀴에다가 이거 칼, 이걸 달 수 있어요? <gasps> 아유, 아유.
바퀴에다 이걸 달 수가 있네. 야, 그럼 이 윗부분 사라져봐. 그 다음에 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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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야! 안 돼! <laughs> 와, 이거지. 내가, 내가 하려던 게 이거지. 아, 다시 한번 돌려보자. 최곤데? 지 혼자 돌아. 내가 방향키 안 눌러도. 우후! <laughs> 막 지들 혼자 터지고 갈리고 마이크 누르면 불까지. 으아! <laughs> 야, 개또라이야, 상또라이. <laughs> 와, 좋네. 못으로 고정해놓고 해봐요. 못으로 어떻게 고정해요? 아, 이거 고정하는 방법을 몰라갖고. 아, 저 멀리에서 화살 쏘는 화살부대가 또 따로 있구나. 아, 저런 것도 있네. <clears throat> 자, 여튼 여러분, 그럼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 했던 비시즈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사실 제가 좀 더 이게 그렇게 게임이 어려울 거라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의외로 좀 뭐라 해야 될까, 무게중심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제가 만들어둔 그, 아, 기계에 공성기, 이제 공성병기의 이제 무게 같은 걸 좀 염두에 두고 했어야 됐던 거라 힘들었네요. 음, 근데 뭐 제대로 나중에 정신, 정신없이 약 빨고서 하면은 재밌는 것도 만들 수 있어요. 어, 유튜브에다 이제 비시즈라고 검색하시면은 이제 외국 유튜버라든가 아니면 이제 어떤 분들이 이제 외국 유튜버들이 한 거 모아놓은 거 있는데, 예, 그 사람들이 만든 거 보면, 예, 제대로 정신 나간 거 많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예, 영상 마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합시다, 여러분. 뿅!